이승우 변호사의 형사 완전 정복.
이승우 변호사의 형사 완전 정복. 안녕하세요. 형사 완전 정복 법무법인 법승 이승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학교폭력 시리즈 제3편으로 언어폭력과 학교폭력, 모욕죄, 명예훼손, 그리고 학교폭력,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우
오늘은 여러분이 일상에서 가장
변호사의
형사
쉽게 저지르게 되지만 가장
완전 정복.
가시죠!
위험하고 또 어떻게 보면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 학교폭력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언어폭력 그리고 모욕과 명예훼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한마디 툭 던졌을 뿐이에요. 농담이었어요. 그게 기분 나빠요? 근데 진짜 농담이었는데? 장난이었는데? 자, 그런데요. 법률 그리고 학교폭력 예방법은 농담인지 폭력인지를 말한 사람만의 기준으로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학생 여러분, 언어에 의한 모욕이나 명예훼손으로 혹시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 큰 정신적 피해를 줄 수 있지 않을까? 나는 즐거운데 너도 즐겁니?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인 게 생각보다 우리에게 주는 아주 치명적인 효과가 있어요. 이 웹툰 같은 것들 여러분 보죠? 또 영화 이런 것들 보죠? 저주 이런 것이 사실 별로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이라는 게 어떨 때는 굉장한 주술적 힘을 갖게 될 수가 있어요. 또 어떨 때는 그 말 자체가 사람의 영혼에 굉장히 깊은 상처를 줄 수가 있습니다. 뇌를 통과해서 전체의 신경망을 아주 강타할 수도 있는 거죠. 그것도 내가 그래도 믿고 있는 사람이에요. 브루투스 너 맞아 했던 시저, 이 사람만 문제가 있던 게 아니에요. 물론 시저는 칼로 진짜 찔렸습니다, 브루투스한테. 그런데 언어로 갑자기 내가 믿고 있었던 어떤 친구 또는 나랑 정말 가깝다고 생각했던 사람의 한마디 등 뒤에서 그건 너무나 치명적인 기억으로 남게 되는 거죠. 자, 즉 말로 상대의 마음을 크게 다치게 했다면 그 순간 학교폭력이 성립되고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좀 구체적인 사례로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사례입니다. 인천지방법원에서 2023년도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진로 체험 시간이었어요. 여러 가지를 막 체험해 보는 거죠. 사실 진로 체험이라는 것은 공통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개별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데, 어떤 의미에서 어떻게 해서 진로 체험 시간에 발표를 하게 됐는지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 못해도 어떤 한 학생이 발표를 하기 위해서 일어섰습니다. 누군가 여러 사람 앞에서 발표를 한다.
굉장히 그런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관심을 막 이렇게 끌어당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 평소에 그런 것에 관심 많은 사람들은 아주 자연스럽고 누가 뭐라고 반응을 해도 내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아마 견고한 갑옷을 마음에 장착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다 그럴까요? 그렇진 않아요. 많은 친구들은 생전 처음 누군가의 앞에서 발표를 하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초등학교 때 발표를 했었겠지만 낯선 친구들 또는 친한 친구들 앞에서 뭔가 불편하고 쑥스러운 상태에서 내 감정과 관련된 내용들 또는 경험과 관련된 내용들, 느낌과 관련된 내용들을 설명하고 싶어서 정말 늦게까지 준비도 많이 해봤고, 그렇지만 요령도 없을 수도 있고요. 또 엄마 아빠가 바빠서 충분히 그 학생의 발표 준비에 신경을 못 써줬을 수도 있습니다. 바빠서 신경 못 써주는 거라고 말하기에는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요. 자, 그래서 한 학생이 일어나서 발표를 합니다. 발표를 좀 하는데 쑥스러워요. 그런데 준비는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발표하려고 하는데 머뭇거리고 약간 말도 조그맣게 들리고 발표를 못하고 서서 있었어요. 근데 앉지 않는다는 거, 선생님 발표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정도는 아니고 너무 부끄러워서 시간이 필요했을 수 있어요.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기다려줘야 돼요. 근데 뒤에 앉아있던 다른 학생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유, 저 등신. 그러면서 애들이 깔깔깔깔깔깔 웃었겠죠? 이게 웃을 일인가요? 왜 등신이죠? 왜 발표를 이렇게밖에 못 받아주는 거죠? 좀 기다려보자. 박수 쳐줄 수도 있었던 거 아닐까요? 평소에 있었던 여러 가지 모멸감이 밀려왔을 겁니다. 평소에 존재했던 여러 가지 피해가 사실은 이 단어 하나로 응축돼서 나타났을 수도 있어요. 법원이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이 한마디 말을 학교폭력으로 인정했습니다. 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요? 학생에 대한 존중이 있나요? 학생에 대한 어떤 도움을 주려는 목적이 있나요? 서로 간에 언쟁을 하기 위해서 다툼이 있었던 상황인가요? 아니죠. 그냥 오로지 말로 상대를 웃음거리를 만들고 상대를 공격하려는 의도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학교 폭력이 되는 거죠. 이유 한번 볼까요? 공개된 수업 시간에 다른 학생들이 모두 조용히 듣고 있는 그 앞에서 이미 굉장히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학생을, 피해 학생을 상대로 상대방의 인격을 모욕했고, 그 결과 피해 학생이 커다란 정신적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이것은 분명한 학교 폭력이다. 그리고 이와 같은 행동은요, 사실 모욕죄에 해당됩니다. 공공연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누군가에 대해서 모욕적인 발언을 한 것이죠. 누가 들었는지 어디서 말했는지 그 맥락이 폭력의 강도를 결정짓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누군가를 비난하는 행동 또는 모욕하는 행동은 위험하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자, 두 번째 사례로 가보죠. 두 번째 사례도 인천지방법원 사례입니다. 2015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거의 한 10년 정도 있었던 일인데요. 자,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 있었습니다. 남자 학생이었어요. 친구들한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야, 쟤랑 놀지 마. 같이 있으면 재수가 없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자체도 상당히 공격적이고 따돌림이고 욕설이죠. 그리고 이런 형태로 아이를 괴롭히는데 즐거움을 자기가 느끼고 있는 것 같은 태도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들으니까 그 친구, 그 피해 친구는 기분이 어땠겠어요? 굉장히 안 좋았겠죠. 그 친구는 이 일로 인해서 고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의 여러 가지 상황이 굉장히 고통스러운, 학교라는 공간 자체가 너무나 싫은 공간, 친구라는 존재들 자체가 너무나 경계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됐을 겁니다. 고1 다 힘들잖아요. 그죠? 자, 그러다가 실수로 체육복을 떨어뜨렸어요. 갈아입고 있던 중이었겠죠. 또는 들고 있었던 체육복이겠죠. 근데 체육복 떨어뜨린 게 뭔 큰 잘못인가요? 대신 주워줄 건가요? 아니면 뭐 가해 학생의 체육복인가요? 아니죠. 근데 체육복 떨어뜨렸다고 그 친구를 상대로 해서 막 욕설을 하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야, 저 봐라, 뭐 삐삐삐 막 하면서. 이건 뭐예요? 법원이 이것을 모욕행위, 집단 따돌림, 이렇게 복합적인 학교폭력행위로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이런 행동은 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그 친구가 비난받을 만한 행동을 했다고 하더라도 만에 하나 이렇게 일방적으로 따돌리고 모욕 주고 사회적 고립을 유도하는 행위를 하고 이렇게 할 권리는 학생들 사이에 있지는 않아요. 사회적 고립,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자, 다음 사례로 넘어가 볼까요? 사례보다는 언어폭력 판단 기준을 한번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언제부터 어떤 경우부터 언어폭력으로 인정될지 한 요소들을 좀 살펴보죠. 법원의 판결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요, 네 가지 정도가 언어폭력에 해당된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 발언의 내용이 인격을 침해했느냐. 인격을 침해한다는 건 뭐냐면요, 말과 행동으로 그 사람의 영혼의 자유로움을 간섭하는 행동이에요. 어떻게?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인격을 침해하는 거죠. 자유를 침해하는 겁니다. 왜 영혼을 지배하려고 합니까? 왜 그 사람을 내가 내 맘대로 하려고요? 왜 장난감으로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면 안 되겠죠. 둘째로, 피해자가 실제로 정신적 고통을 겪었는가. 이 부분은 객관적으로도 평가해야 되지만 주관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는 고려해야 됩니다. 물론 전적으로 피해자의 주장만 듣고 할 수는 없어요. 피해자도 항상 진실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상황을 보고 피해자의 정신적 고통의 가능성이 있거나 개연성이 있다. and 피해자가 느꼈던 감정의 표현, 피해의 표현, 인격 침해로부터 온 고통에 대한 호소, 이것들을 들어봐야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다른 사람이 그 말을 들었나. 이건 뭐 반드시 그래야 된다는 것은 아니에요. 반복적인 언어폭력이 대해진다면 1대1로 계속 가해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학교 폭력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그렇게 확 표현을 써버렸다. 그럼 어떻겠어요? 그 어마어마한 상황이 막 감당할 수 없겠죠. 다른 사람들이 그런 말을 들어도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면서 심장이 쾅쾅쾅 뛰고 다 그만두고서 선생님이 문 밖으로 뛰쳐나가고 싶은 막 그런 충동에 휩싸일 수도 있겠죠. 다른 사람이 그 말을 들었다면 더욱더 빨리 언어폭력, 학교폭력이 될 수 있다. 자, 여기에서 한 개 더, 다른 사람이 그 말을 들었는가 이 문제와 별개로 아까 말했죠. 1대1로도 있을 수 있다. 소수로도 존재할 수 있다. 그러면 발언이 얼마나 반복됐고 지속되었는가를 봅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뭘까요? 언어폭력이라는 것은 상대의 마음이라는 보이지 않는 공간에 기록되는 피해다라는 거죠. 그 결과로 가해자는 어떻게 되나요? 학교의 기록, 법원의 판결문, 이렇게 학교폭력 가해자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제가 이제 실제로 학교폭력 사건을 맡아보면요, 가해자 학생 그리고 부모님께서 하시는 가장 많은 말은 우리 아이가 그런 아이가 아니에요. 진짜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요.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뭐 의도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발생된 결과를 우리가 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법은 의도도 보지만 주로 결과를 봅니다. 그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수치심을 주었다 라고 한다면 그것만으로도 학교폭력을 성립시킬 수 있는 거죠. 공개된 장소에서 한마디 말, 그리고 그 순간부터 학교폭력대책위원회 열리고 또 결과로 학생기록부에 기록될 수도 있고 강제 전학 같은 강력한 조치가 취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나이가 많은 친구들 그리고 나이가 어린 친구들 뭐 그래봐야 12년 차이고 뭐 많은 차이가 발생되는 시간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엄마 아빠한테 좋은 얘기 들으면 기분 좋아요? 좋죠. 엄마 아빠한테 안 좋은 얘기 듣고 야단 맞고 하면 기분이 어때요? 싫지요. 친구를 왜 함부로 야단치려고 그래요? 친구에게 좀 견디기 힘든 말이거나 조언을 해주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질 때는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상처를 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상처를 안 주면서 전달할 수 있을까? 아니, 물론 서로 말다툼을 하거나 언쟁을 하는 과정에서는 그거는 서로에게 주고받는 말이니까 그거는 대화를 위해서 갈등이 있을 때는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법원도 그런 것까지 문제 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려고, 누군가에게 폭력적으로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경태가 되고 상대방에 대한 존중은 1도 없었다. 존중은 1도 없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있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도 여러분에게 달려있다. 옛날에 말이 있죠. 말 한마디 천냥빚 갚는다. 반대도 있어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 진다. 원한을 지고 살 수도 있는 거죠. 매일 다른 사람들에게 원한을 심는 거예요. 한마디가 인생을 바꾼다는 거죠. 말 한마디가. 말의 무게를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형사 완전 정복의 누구요? 이승우 변호사였습니다. 안녕.
이승우 변호사의 형사 완전 정복.
깨진 거울 속 내 얼굴이 보여. 모든 빛이 날 삼키는 검은 소용돌이. 귓가엔 속삭임, 그건 내 목소리. 도망치고 싶어도 내 발은 멈췄지. 이건 꿈이 아니야. 아니라고 해도 깨어 있어도 악몽 속에 갇혀 있어. 내 안의 소리, 내 밖의 그림자, 현실은 어디야? 난 묻고 또 묻어. 구름은 울고 빗방울이 비가 돼. 골목 끝에 누군가 나를 쳐다봐. 웃는 얼굴인데 눈빛은 얼어붙어. 그건 내 모습일까 또 다른 나일까? 모든 게 날 속여. 진실은 어디에? 이건 꿈이 아니야. 아니라고 해도 깨어 있어도 악몽 속에 갇혀 있어. 내 안의 소리, 내 밖의 그림자, 현실은 어디야? 난 묻고 또 묻어. 너무 많은 소리, 너무 많은 색, 모든 게 퍼져서 경계가 사라져. 손을 뻗어도 잡히지 않아. 나는 어디에, 너는 어디에?